놀이가 학교다. 판타스쿨.
안녕하세요. 판타스쿨의 헤라입니다. 네, 제가 댓글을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어제 좀 가슴이 막 두근두근 거리면서 새벽에 잠을 좀 못 잤거든요. 영어를 마더송을 사실 어제 찍어서 오늘 아침 일찍 편집을 해서 올려야겠다 했는데 제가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것은 좀 감사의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영어를 좀 이렇게 그냥 좀 함축해서 찍었다가 좀 나누어서 찍어야겠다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영어에 대해서 할 얘기가 사실 너무 많은데 이게 어떻게 해서 전달이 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나의 경험을 좀 잘 공유해서 드릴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 아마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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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나는 거 또 미처 말 못한 거 있으면 찍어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보시면 아, 그냥 아, 이랬구나 이랬구나 이런 내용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막 이렇게 막 제가 영어로 두세 시간 강의를 하거나 이럴 때도 다 말을 못 하거든요. 근데 이 특성상 5분 이렇게 10분 안에 찍다 보면 내용을 이렇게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일단은 오늘은 제가 영어를 시작하게 된 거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요? 마더송, 왜 마더송이냐? 막 이런 얘기일까? 아니면은 제가 영어 시작하게 된 것은 사실은 영어를 시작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일찍 영어를 시작하게 됐거든요. 일찍 영어를 시작한 이유는 제가 영어를 못해서. 스트레스를 너무 잘하고 싶은데 영어를 진짜 잘하고, 제가 성격이 약간 이렇게 외향적이고 사람들을 너무 좋아해요. 진짜로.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제가 일부러 친구들을 막 사귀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친구들을 한번 사귀면 좀 되게 오랫동안 사귀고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친구 욕심도 많고, 근데 이제 외국 친구들을 만나면 너무 친구가 하고 싶은데 친구를 사귀기가 겁이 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영어 공부도 열심히 안 했고, 그리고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마냥 부럽기만 했고, 제 학창시절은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보다는 다 잘할 수 있다. 저는 그건 장담해요. 왜냐면 제가 정말 영어를 못했기 때문에 <laughs> 내가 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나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해가지고 대학 가면 이제 영어 안 해도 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별로 영어에 관련된 그런 일들이 아니니까 영어를 쓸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막상 이제 아기를 낳고 보니까 영어가 또 다른 숙제가 우리나라에서는 생기잖아요. 저같이 영어에 두려움을 갖거나 영어에 대해서 외국인을 만났을 때 좀 이렇게 도망가지 않고 자신감 있었으면 좋겠고, 또 영어를 잘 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늘 마음속에 늘 늘, 늘 마음속에, 왜냐면 외국인 친구를 <laughs> 정말 사귀고 싶었는데 이 언어의 한계 때문에 정말 사귈 수가 없었던 저의 무능함? 이게 너무 한탄스러웠던 게 제 마음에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유치원 선생님을 했었잖아요. 그럴 때 4세반에 꼬마아이가 내가 담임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어린이집 교사할 때. 근데 그 아이가 아빠가 캐나다인이었고 엄마가 한국인이었거든요. 근데 걔가 와서 이제 제 수업을 막 듣잖아요. 저는 여느 때와는 다르게 신나게 애들하고 수업을 막 하면 얘가 무슨 영어가 <laughs> 나오면 제 발음을 지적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no, no, no 이러면서 내가 1, 2, 3, 4 이러면 걔가 4 이렇게 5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그래서 걔 앞에서 영어를 잘 못하겠는데 얘는 똑같은 4세인데 이렇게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잖아요. 당연한 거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 진짜 제가 그랬잖아요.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아, 이 아들처럼 키웠으면 좋겠다. 이 아들처럼 정말 바른 인성의 아이였으면 좋겠어. 이 딸처럼 정말 귀엽고 애교 많고 말 잘하고 어머 너무 귀여워. 이런 애들로 난 키울 거야. 애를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몇 년 동안 지도하면서 난 이 딸처럼 키워야지. 난 이 아들처럼 키울 거야. 난 이 애처럼 키울 거야. 이런 생각을 한 게 얘네들이 되게 훌륭한 그렇게 잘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인격적으로나 말투나 또 행동이나 공부나 똑똑한 거나. 근데 이 아이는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빠가 캐나다인이니까 당연하겠죠. 제가 너무 부러워했어요. 그래서 걔랑 있으면서 제가 이제 막 다시 해봐 이러면 걔가 four 이러면 제가 four 이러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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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같이 알파벳 가지고 그 다음에 단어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렇게 아이가 1년 있다가 이제 다른 원으로 갔는지 캐나다로 갔는지 어쨌든 이제 갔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이중 언어를 하는 우리 반의 꼬마 아이를 경험했던 그런 경험이 있었죠. 그리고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고 아기를 낳았어요. 그리고 임신했을 때 어마어마한 사건이 저한테 있었거든요. 사람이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는 말을 사실은 그렇게 실감하지 않았는데 제가 우연치 않게 우리 아이에게 동화책을 사주고 싶어서 영어 서점에 들렸었거든요. 그때는 영어 서점이 우리나라에 몇 개 손가락 안에 꼽지 않는 그런 정도였는데 그때 영어 서점에 갔을 때 한 엄마가 책을 고르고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임신했으니까 아기 딸랑이 책 같은 거, 멜로디 책 같은 거 이런 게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디서 저 멀리서 어떤 꼬마 아이가 Mom! Come here! 이렇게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어디서 영어를 잘하는 녀석이 또 왔군 이렇게 생각했는데 바로 제 옆에 있는 어머님을 부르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랬더니만 Mom, look at this! 하면서 영어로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처음에 드는 생각은 결혼 전에 만났던 우리 반 꼬마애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아, 얘도 아빠가 캐나다인인가 보다, 얘가 아빠 미국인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머님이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외국에서 살다 왔나 봐요 이렇게 얘기를 그냥 물어본 것 같아요. 눈이 딱 마주치는 순간. 그랬더니 아유, 우리 애 외국 가본 적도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럼 엄마가 영어를 잘하시나 보다 이렇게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 영어 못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러면 아빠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아빠가 영어를 잘하시나 보다 라고 또 얘기했더니 아유, 우리 신랑은 영어 잘 못해, 나보다 더 못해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정말 저한테 너무 충격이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외국에 살지도 않았고 엄마도 영어를 못하고 아빠도 영어를 못하면 그럼 아이는 어떻게 영어를 잘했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그 엄마한테 물어보겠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영어를 저렇게 잘해요? 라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질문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배가 불러있는 저의 모습을 보고 아, 애기 엄마 좋겠다. 이렇게 애들 영어책도 많고 영어책도 많아가지고 아주 영어 교육 시키기 좋겠다. 나는 우리 애 지금 그 아이가 그때 7살이었거든요. 우리 애는 애들 영어책이 동화책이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외국에 있는 오빠한테 부탁해가지고 이렇게 책이 한 살 많은 형한테 책을 물려받기도 하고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같이 사서 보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보여주고 들려주고 같이 노래 부르고 책 읽어주고 뭐 그렇게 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엄청난 충격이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왜냐하면 아빠가 외국인이어야지 일찍 영어를 시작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엄마가 영어를 잘해야만 아이한테 영어로 이렇게 말해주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엄마는 저한테 어떤 큰 희망을 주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래, 애기가 태어나면 나는 저 아이처럼 해리라 라고 생각하고 몇 가지 더 이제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집에 왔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저의 인생은 슈슈슉 180도 바뀌는 계기가 됐습니다. 지금 제 옆에 그분이 계시면 정말 엎드려서 절을 할 정도로 너무너무 감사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랑 같이 옷깃이 10cm 시간, 하하, 10분도 안 될 수도 있고 너무나 짧은 시간의 인연이었지만 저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그런 분이었거든요.
제가 가끔 이런 강의를 할 때 어머님들에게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1시간 반, 2시간 정도밖에 안 되지만 저를 스치면서 인생이 바뀌는 그런 큰 일은 아니더라도 어떤 생각을 바꾸고 또 한 번쯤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절대로 헛되지 않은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강의 때 많이 드리는데 제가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머님들한테도 꼭 그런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컴퓨터를 켜서 저를 보고 계시다면 아, 그냥 뭐 그런 똑같은 얘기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아니, 나도 그랬어 라는 느낌, 나도 그런 생각했어 라고 생각하시면, 나도 우리 아이 영어 좀 잘하게 해주고 싶었어 라고 생각하면은, 그래서 영어를 이제 임신했을 때부터 어쨌든 태교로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그때 그 엄마한테 들었던 것처럼 영어 노래를 들려줘야 되고 영어 노래를 불러줘야 되고 이런 게 숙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유치원 선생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글 노래를 많이 아는데 영어 노래를 아는 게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런 거 너무 재밌게 부르는데 Itsy bitsy spider <laughs> down came the rain, what's the swan 이런 식으로 <laughs> 모든 걸 다 허밍으로 끝내더라고요. Twinkle twinkle little star I wonder what you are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 그래서 이제 유치원 때 선생님들이 많이 부르니까 몇 가지 영어 노래를 듣긴 했고 알긴 하지만 정확하게 부르는 게 정말 단 한 곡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 영어 노래를 내가 불러주리라 생각하고 영어 노래를 열심히 외웠답니다. 그게 제가 임신했을 때 영어를 외웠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태어나서 아주 강력한 무기가 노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아이가 목욕을 할 때나 아이가 밥을 먹을 때나 아이랑 같이 눈을 마주칠 때 한글 노래 못지않게 영어 노래를 불러줄 게 저는 생겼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가 생긋생긋생긋 반응하는 모습을 보고, 아, 아이는 영어 노래나 한글 노래나 상관없이 엄마랑 그냥 노래 부르고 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예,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이니까 애들하고 잘 노래해주겠지 하지만 여전히 똑같이 젖몸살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가 너무 힘들고 밤에 깨서 보채기도 하고 이런 과정들을 좀 예민하게, 아이가 예민한 게 아니라 제가 엄마로서 예민하게, 아, 어떨 때 울지? 어떨 때 놀아주면 좋아하지? 이렇게 하면 아이가 잘 웃나? 이렇게 하면 아이가 안 힘든가?
언제 이렇게 해주면 아이가 더 신나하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면서 이렇게 아이를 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매일 육아일기를 쓰면서 하루하루 되게 신나고 재밌는 그런 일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죠, 물론. 그렇게 해서 아이랑 같이 함께하는 시간이 되게 소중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더송은 영어 노래를 외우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시중에 있는 마더구스나 아니면은 이렇게 하는 노래들이 좀 이렇게 어렵거나 좀 템포가 너무 빠르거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불러줄 만한 노래들을 좀 더 편하고 가사가 좀 더, 마더구스가 사실은 원곡이 되게 길고 어려운 것들이 좀 많아서 그걸 짧고 쉬운 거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골라서 외우게 됐고, 그게 이제 제 입에 붙으면서는 이제 이게 남의 노래가 아닌 제 노래가 그야말로 마더송이 된 거죠. 그래서 엄마가 불러줄 수 있는 노래들이 이제 한 곡, 두 곡, 세 곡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날 아이가 자랐어요. <laughs> 영어 노래도 많이 외우고 영어도 이제 어느 정도 말하게 돼서 만 4세, 아니, 4세가 됐을 때, 만 4세가 아니라 우리 나이로 4세, 5세 정도, 4세나 5세 그 사이 정도 됐을 때 어느 기관에서 영어 말하기 대회, 영어 동화 말하기 대회 이런 대회가 그 당시에 열렸어요. 우리가 너무 영어 동화 하나를 완벽하게 외우고 완벽하게 제스처를 하면서 너무나 재미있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신 있게 영어 말하기 대회, 영어 동화 말하기 대회, 동화 대회 이런 데에 출전을 하게 됐어요.
놀이가 학교다 판타스쿨.